여기도 진짜 좋아. <clears throat> 저는 대부분 덧만 합니다. 짜릿해. 덫이 해보면은 그 뽕맛 때문에 계속하게 돼. <laughs> 빠레 다 쓰고 다닐라나 얘? 개이득인데 그럼? 다, 다 잡아뜨려라. 그렇지. 야, 네 친구, 네 친구가 빠레 다 잡아뜨리고 다닌다. <clears throat> 맴매. 맴매, 맴매, 맴매. <clears throat> 이야, fresh meat! 아, 참 신선한 고기구나. 엔티티님께서 기뻐하시겠어? 호호호호. <laughs> 할아버지 친구예요? <laughs> 조금만 기다리세요. 이 친구 가면은 할아버지 차례예요. <laughs> 어, 둘이 둘이 친구 둘이 친구인가 봐. <clears throat> 자, 시기봉진. 자, 그러면은 이거 이, 이, 이 승부 제가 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심심하기 때문에 해보겠습니다. 놔줘보겠습니다.
아, 야래 야래. 쇼가나이나 쇼가나이나 야래 야래. この勝負は私の勝利だ. 야래 야래 쇼가나이나. 뭐하니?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이제 이 생존자를 내려놓습니다. 내려놓으면 네, 즉결 처형입니다. 이게. 음, 구했네. 좋아. 어, 여기가 <laughs> 여기 거기구만. 그 시기봉진이구만 여기. 시기봉진 개새끼야. <laughs> 내가 제, 내가 제일 빡쳤던 그곳인데 여기가. 맴매. <laughs> 까비. <laughs> 자, 아유, 사양하지 마세요. 맴매. 뭐야, 손녀야? 구하러 왔어? 뭐야, 왜 너 왜 여기 있어? 손녀딸이야? 뭐야, 뭐야? 어, 정말 정말 원수. 이런 철천지 원수 같은 놈. 네가 구하러 와, 네가 네가 구하러 오기만 했어도 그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시진 않으셨을 거야. 자, 받아라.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처벌. 어, 아, 아. 이, 이것이 이게 빗나가다니 널 인정하도록 하지. 할아버지 처벌! 이것이 운명의 장난인가 아니면은 우연의 일치인가? 자, 그분께서 가신 그곳으로 <laughs> 똑같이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곳이었죠. <laughs> 이것은 운명의 장난인가 아니면은 우연히, 우연의 일치인가?
어, 월클인 척 하는데, 자, 왜 이, 왜 이 친구를 끝까지 구하지 않았나? 너도 결국, 결국 똑같은 곳에서 생을 마치게 될 것이다. <laughs> 자, 가자, 너도. 어! 칼찌! 아, 넌 좀 다르다 이거냐? 이놈 좀, 이놈 좀 월클인데? 어디로 도망갔지? 아, 뒤로 갔구나. 처벌! 자, 자, 좀 더 빠르게 도망가 보지 그랬어. <laughs> 자, 세 명이서 똑같은 자리에서 나란히 떠나도록 하자. 파레트는 아무도 못 내렸네, 저거. 남은 한 명은 누굴까? 고무고무! 총! 끝났네. <laughs> 발전기, 발전기 하나 남았는데. 발전기 하나 남았는데, 하나 돌리면 나갈 수 있는데. 반항도 안 하네. 다, 자, 네 명이서 사이좋게 여기서 가자. <laughs> 도전과제 달성. 휴일에는 다 같이 모여야지. 야, 이런 것도 있네. 그죠? 휴일에는 다 같이 모여야죠. 도전과제 달성. 퀘스트 깼네, 나 뭐. 나 무슨 퀘스트 깼는데? <laughs> 넷 다 똑같은 데서 죽었네. 와, 여기 다 모여있네. 뭐, 뭐냐, 여기. 뭐냐, 여기. <clears throat> 여기서 반상회 하시네, 아주머, 동네 아주머니들. 음, 뭐야, 바뀌었잖아? <laughs> 넌 뭐야? <laughs> 방금 걔가 아닌데? 뭐지? <laughs> 어이, 뭐야, 또 바뀌었다. <laughs> 뭐야, 씨. 맴매. 어, 뭐야. <laughs> 이거 뭐야. <laughs> 얘네 뭐야, 씨. 오케이, 오케이. 몰라, 모르겠어, 모르겠어. 일단 걸어. <laughs> 모르겠어. <laughs> 지금 얘가, 얘 들어가 있, 들어가 있는데 얘가 들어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.